와서 조연출을
네. 아.
이러는 사이에 게임이 잡혔네요.
네. 어쨌든 게임하기 전에 감사하다는 말씀 <laughs> 전하면서요.
아, 네. 네.
네, 본격적으로 또 두 번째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시청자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나갔어요.
네.
네.
아.
뭐 저희보다 뭐 재밌는 방송들이 있으면 가셔도 됩니다.
네.
네.
붙잡지 않아요. 그냥 울 뿐이에요.
붙잡지 않아요, 저희는. 네.
네. 저희는 마음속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그리워하면서, 네.
항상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열심히 방송을 하고 나중에 정말 한 5만 명이 보는 방송이 되더라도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네, 또. 네네. 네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또 초심을 잊지 않는 마음가짐 언제나 어떤 일을 하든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자, 이 해적맵이 이제 걸렸는데요.
네.
자, 저는 이제 특성을 또, 예, 찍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특성을 찍었고요.
자, 상대방이 지금 이제 5인, 뭐야 이거. 아, 네. 자, 오늘 한번 이번 경기는 아바투르를 플레이하고 있는 이 정수 씨가 1팀의 그 수장으로서 오더 한번 시원하게 한번 줘보시죠.
네네. 네. 네. 네, 일단은요.
네. 네.
일단.
오! 이동 스킬을 통해서 빠르게 감시탑 쪽으로 지금 이동을 했습니다. 네. 자, 좋았어요, 좋았어요.
오. 자, 좋아요.
갈까요?
자, 저는
가서 뒤로 그냥 업어치기 해버릴까요?
스티치 조심하세요, 스티치.
스티치 제가 업어치기 해도 될까요? 이 친구? 해서?
업어치기!
네, 이 친구에서 다 밀어버리고!
자,
자!
좋아요. 딜교 이득, 딜교 이득.
이득이요.
이득이요.
네. 3득이요.
제가 bottom 솔라인 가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top line에서 동태를 살피다가 동태찌개 끓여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네. 이런 거 좋아요. 지금 최종병기가 라인을 이게 푸시를 도와주고 있는데, 라인을 빠르게 밀고 경험치를 획득한 다음에 금고 열린 타이밍에 합류를 할게요.
오, 여기 근데 왜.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저는 이 경험치를 모두 획득했지만 상대 스티치는 경험치를 포기하고 내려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온 거죠.
그렇죠.
정말 무시무시한, 자, 네, 상황입니다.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상황. 자,
자, 저는 지금 아바투르로 지금 보물상자 때리고 있어요.
좋아요.
<laughs>
아바투르가 또 이 굉장히 체력이 약한데, 어떤 거?
오, 뭐야! 6시를 먹었어! 가즈로우가.
누가? 로우로우 가즈로우?
하지만 이건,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친구.
우리가 이득입니다.
자, 가죠. 이 친구.
자, 형한테 기대.
자, 갑니다. 가요. 아, 이거 와이 빨리 와줘야지. 뭐해, 거기 잡고 있니? 자, 자, 빨리 빨리!
자, 가드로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잡았죠? 좋았죠? 아하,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야!
아, 딱 우리 또 정민이 형이 또 업어치기 하나는 그 짱나게 해주죠.
그렇죠. 아, 제가 업어치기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아유, 두프 사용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선취점은 저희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지금 돈을 혹시 많이 벌었나요?
저는 2원을 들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총 12원을 들고 있어요.
오! 대단한데요?
네, 이거 일단 해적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넣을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인데 제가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저희 팀에 멀키도 있고 상대방에도 멀키가 있기 때문에
네. 자, 이거 저 지켜주시면 안 될까요?
어디. 아, 오케이. 제가, 아, 당연히 정우선데.
자, Q. 전 Q 특성을 찍었습니다.
네. 지켜줘. 대보스 오려고 왔는데 지켜줘야죠.
그렇죠. 자, 저는 다시 집으로 가서 bottom을 막는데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서 텀텀 bottom.
네.
네. 자, 저는 중립 이 용병들을 가져가면서 돈을 또 야금야금 모아볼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저희 쪽.
자, 저 형네 쪽에 지금 다 들어와 있거든요.
자, 봤어요? 봤어요?
네.
봤어요? 자, 이게 지금 저 친구가 4월을 들고 있거든요.
형, 근데 지금 우리 bottom 쪽 조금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을 아직 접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네, 그분들에게 좀 간략하게 이 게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제가 생각한 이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요, 굉장히 teamfight가 초반부터 일찍 일어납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게 뭐 롤이나 뭐 기타 그런 AOS와는 다르게 팀 호흡이 정말 중요해요.
네. 네. 야, 여기, 내 몸에.
네, 자, 기생했고요. 자, 말 걸더니 딴 말하는.
자, 아, 아깝다.
아, 아, 아,
아, 이게 못 넘겼어요. 저 친구가 힐 써가지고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뭐요?
<laughs>
자, 상대방이 중립 몬스터를 계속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저지를 못한다면 저희도 빠르게 같이 가져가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저 2원 일단 넣습니다. 2원 넣어서 입금했고요. 자, 돈은 이게 멀티가 죽으면은 이 근처에 알이, 그러니까 알을 얻다 이 뿜어놓으면은 다시 살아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데스를 기록하지 않고 살아났는데 이 그만은 떨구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예.
네네네. 아, 그래서 이렇게 멀키를 끊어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죠.
돈 들고 있는 멀키는 꼭 끊어줘야 됩니다.
뭐, 네, 공짜 돈이라고 볼 수 있죠, 뭐 거의.
그렇죠. 돈을 들고 다니는 뭐 그런 저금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또 정민이 형이 또 돈 들고 다니는 이 약한 학생들은 어디 어디.
아, 여기 나 이거 도와주라고. 이거 나 피어 너무 없어.
위에 거, 위에 거.
It's right there! Go grab it!
야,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쉴드 4초, 3초, 좀만 빼줘. 1초, 1초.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아, 이게 지금 저 레벨에서 이걸 빠르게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버겁네요. 자, 미드 쪽, 미드 쪽 봐주세요.
그렇죠.
미드 쪽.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나 이거 보고 때리고.
보고요?
네.
<laughs> 보고 때리고요.
<laughs>
네. 아, 복어는 패줘야죠.
그렇죠.
네, 원래 북어를 패줘야 되는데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서는 복어를 패줘야 돼요.
<laughs> 네, 보고, 보고, 보고.
네.
아, 아파, 아파, 아파.
네. 자, 상대방이 입금을 통해서 자, 야, 여기, 여기, 여기. 봤어, 여기?
어디, 어디. 봤어, 봤어, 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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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좀 아깝다. 아, 이게 진짜 노림수가 될 수 있었는데 제가 중립 몬스터를 많이 챙기고 있으니까 네, 저를 좀 이렇게 힐 쉴드를 좀 꾸준히 좀 걸어줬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bottom 라인 경험치를 먹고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네, 제가 그것도 봐야 보느라 조금 늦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이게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 일단 라이트닝 브레스를 통해서 우리 이중 불뿜기 준비됐습니까?
네. 아, 준비됐죠, 준비됐죠.
네. 자, 저쪽이요. 저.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상대방 폴스타드가 좀 기습적으로 우리 중립 몬스터 쪽을 이렇게 좀 와서 네, 급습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를 좀 이렇게 주시를 하다가 싸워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6시 또 뺏겼네요. 6시를 너무 좀 쉽게 내주는 감이 있는데.
아, 그리고 또 멀티를 어떻게 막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예.
네네. 멀키는 알을 찾아야죠. 자, 복사 한번 때릴까요? 이 타이밍에? 아, 너무 많다 여기.
자,
너무 많다. 일단 복사하죠.
했어요, 일단.
한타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이 친구. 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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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지금 아직 안 돼.
불! 파이어!
불 2초, 불 2초. 안 돼, 나 죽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야. 아, 기를 모으고 있다. 뭐야?
아, 진짜 김호인 줄 알고.
아, 재료가 차라, 차라, 차라. 자, 우리 돈이 지금 2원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제가
네.
적 거를 제가 2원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6시 쪽 용병, 야야야야, 나한테 빨리, 나 이거 제가 넣고
오! 아! 아! 아!
제가 어떻게든 구하러 갈게요. 이거 넣자마자.
난 죽었어.
왜?
난 죽을 거라고!
내가 살려줄게. 형이 갈게.
난 죽을 거야.
아직 많이 남았네 시간은. 제가 갈게요.
난 죽을 거야!
도와줘 친구들. 구들구들 친구들 도와줘.
Help me!
미미 help me.
아바투르 need help! Help!
자, 푸르레 푸르레 푸르르르르르루.
아, 잠깐만, 거기 아니지.
자, 뒤로 업어치기 통해서 라이트닝 브라스! 불은 뿜어야 제맛!
아, 좋아. 아, 여러분들의 의리에 저 감동을 했습니다.
네. 네.
아, 딱 다 하던 일 다 내팽개치고 저를 구해주러 오는 그런 팀파이트적인 모습.
네. 네.
아, 정말, 아, 확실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정우성 씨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네?
네네.
아, 제가 또 좀 닮긴 했죠?
자, 이 지역 좀 위험합니다.
어디 가요?
자, 지금 상대방이 아직 다 살아났기 때문에, 자, 가져갈 거면, 야, 빨리 내 몸에 붙어.
어디?
알? 알? 어? 알?
아, 이거 우리 알이야, 우리 알.
우리 알이야? 우리 알이야? 아, 이거 너무 많다. 적기지 쪽이어가지고.
나 복사해서 여기 싸우고 있어, 지금.
그래, 빨리 싸우자. 이거 어떻게, 이거 가지, 야, 야. 야, 야.
티란데, 티란데. 그렇지. 자, 나 브레스 왔어.
야, 이거 먹어, 이거 다. 먹어, 먹어, 먹어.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나 브레스도 충전됐어.
브루스, 나 여기서 한번 가자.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오면 가자.
오케이.
여기서 오면 한번 갑시다. 에너지, 너 에너지 모아.
나 근데 초가 얼마 없어. 초가 얼마 없어. 이거 못 모아, 못 모아.
초가 없다고? 초가 얼마 없어?
그냥 여기다 기지에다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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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Go go go! 빨리 빨리 없어! 빨리 없다고!
없으면 불이야!
이야!
불이야!
별로 안 센데 생각보다. <laughs>
아, 나 혈압, <laughs> 고혈압, 고혈압, 고혈압이요.
아, 생각보다 별로 안 센데?
혈압 올라.
Hope you're in the mood for some treasure, mate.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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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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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자, 돈을 획득하고 이거 다 넣으면 이거 내가 먹을게. 자, 우리 지금 5원 부족하고 밑에 가서 5원 가져 빨리 병기야.
오케이. 저 밑에 아무도 안 먹고 있어.
아, 5원, 5원. 내가 먼저 이거 먹을게. 넣을게. 자, 나 보호, 나 보호, 나 보호, 나 보호, 나 보호.
어?
저 보호요. 저 보호. 저 보호. 네, 자, 여기서 8원 챙겼기 때문에 넣으면은 또 쏘겠죠. 자, 여기 한번 교전 가나요? 야, 뒤로 넘겨서 자, 불 한번 뿜고 1 2 1 2 때린 다음에 다시 또 한 까!
자, one two one two! 뿅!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한다 한다 잘한다. 자, 돈 모아야 돼 우리. 빨리 빨리.
야, 10초. 밑에 용병 캠프 나이트 10초 남았어요.
네.
나이트로 가서 또 한번 나이트를 빠르게 가져가 보도록 하죠. 자, 이 지역. 자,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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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
복사 1초 1초.
1초.
복사!
라이트닝 브라.
업어치기 저희가 안 풀이 없네.
야, 이거, 야, 번개 어디가, 이거. 아이, 만화 없으면 이거 나 혼자 먹으라고 그냥? 같이 가져가도 돼?
이야!
<laughs> 불 기가 막히게 뿌리네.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자, 저는 예, 삼식충을 또 찍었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저희가 보여준 플레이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그림, 한 폭의 그림 같은 그런 플레이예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저 제가 뭐 정우소 씨의 이 연습할 때나 뭐 이 사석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 탐나지 않나요?
네네. 누구요?
저요.
아, 네, 정민이 형 일단, 제가 한 3순위 정도.
네.
<laughs>
뭐라고요? 몇 순이요?
3순위.
3순이요.
네, 내 이름은 김삼순.
알겠습니다.
삼순이에요, 형은.
3순이에요.
보고, 보고, 보고. 아, 이거 아파, 아파.
보고 어디, 보고 어디? 보고 제가 패줄게요. 자, 11시 top 지역에 <laughs> 보고 지금 계속 뿌리는데 아바투르로 지금 빰 따고 때리고 있어요.
제가 계속 아바투 때리는 거 되게 귀여워요.
네. 잠옷 입고 때리면 더 귀여워요.
그렇죠.
얘들아, 왜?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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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 자, 이 골렘 가져가면은 기가 막히죠?
들켰어, 들켰어.
아, 하지만 상대방 지금 대포 쏘고 있거든요.
예.
들켰어도 타이밍은 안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골렘을 가져가면 저희가 대포는 막고 있지만 빠르게 top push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top 쪽에 지금 나이트도 있기 때문에 기가 막힌 타이밍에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오, 이거 지금 우리 쭉 밀 수 있어요. 상대방이 이걸 간과하고 오히려 라인 푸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러면은 골렘 가지고 있는 지역이 더 빨리 밀죠. 나이트랑.
맞습니다.
준비됐어? 복사!
전 본체로 때리고 있어요, 지금.
복사 때려! 나이스! 라이트닝 브라스 해야 되거든. 빨리!
오케이.
자, 복사, 복사, 복사.
업어치기!
자,
어?
자, 불 뽑아!
어? 잠깐만, 8초.
브라스!
잠깐만, 잠깐만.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뭐해?
잠깐만. 잠깐만. 이야! 나와!
아, 뭐 하세요?
아, 브레스를 같이 써야 될 거 아니야. 형 바로 쓰면 어떻게 복사하자마자.
아, 정말 너무해. 자, 우리 최종병기 잡아주세요. 최종병기 좀 해. 장난 아니야 진짜. 너 뭐 보고 있니?
아, 왜? 나 돈 모으고 있는데.
아, 도와줘 빨리 쟤 좀.
어디 어디? 돈 모으고 있는데.
아, 돈을 <laughs> 모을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
알 여기 있다. 알, 알, 알. 오! 잡아!
잡아?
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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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도망가!
도망가. 오히려 우리 지금 멀키가 상대방 지금 테러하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오, 보고 지금 보고 파티.
Treasure for everybody!
자, 이거 지금 상대방 코어가 간당간당합니다. 체력 19% 남았어요.
아웅?
어? 코어는 야무지게 부셔야지. 자, 이거! 코어 깨지나요? 코어 깨지나요?
자, 여러분 믿으십니까?
복사 준비됐어?
아니, 믿으시냐고요?
복사 준비됐어요?
아니, 믿으시냐고요?
믿으시냐고요?
네.
저 한국 드라마 좋아해요. 자,
아, 그러세요?
준비됐어요?
복사 좀, 쿨 좀 길어요.
저 복사, 저 복사, 저 복사, 복사, 빨리.
쿨 많이 남았어요. 아, 쿨 많이 남았다고요.
지금 타이밍이에요. 지금 타이밍. 우리가 정말 이제 신의 한 수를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12초, 12초.
타이밍은 지금밖에 없어요. 복사했어요?
아니, 5초라고.
준비됐어요? 아, 오늘 나 여기 옆에 서 있어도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갈까? 우리 같이 나들이 하자.
같이 숨어있다가.
같이 나들이. 같이 가서 순식간에 그거 하자. 이 뭐하니 저 친구? 저 1팀 친구 아닙니까? 오!
1팀 친구가 원래 좀 캐리병이 있어요.
야! 가자. 가자. 말 탔어? 말 타고 가자 우리. 위험 있게. 아, 얘 옆에 붙어.
자, 3초, 3초, 2초.
같이 가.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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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따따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란!
눌러! 나이 준비!
브레스!
뭐야, 왜 안 달아?
안 달아 왜?
왜 안 달아? 안 달아. <laughs> 왜 안 달아요? 어, 부셨다! 야, 정말 화이팅!
형 브레스는 되게 약하네요.
화이팅 너. 네?
형, 네.
브레투요? 아, 저
<laughs> 침을 왜 뱉으세요?
아니, 브레투가 뭐예요?
네, 브레스.
자!
네.
굉장히 잘했어요. 기가 막.
이게 또 제 아바투르가 지금 거의 굉장히 명품 수준이거든요.
제가 너무 잘했어요. 네, 아, 이번에 제가 아이디를 바꿔서 이번에 제가 아바투르를 진짜 아바투르의 끝이 무엇인지.
네. 네네. 아! 아, 지뢰형 아바투르.
네.
점막 종양형 아바투르를.
뭐라고요?
네.
아, 좀 저희 이과 문과 어디 나왔어요?
저요?
네.
안 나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e스포츠나.
제가 아이디 바꿔서 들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TV. 자, 제가 아바투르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 자, 정말 지금까지 이 정우서 씨가 보여준 아바투르는 사실 아바투르라고 할 수 없어요.
왜요?
네?
왜요?
왜냐고요? 이유는 묻지 마세요.
너무 잘했나요?
제가 보여줄 아바투르가 정말 이 진짜 아바투르기 때문이죠. 네, 이런 타이밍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희 방송국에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도록 구원의 손길을 <laughs> 네, 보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자, 브레뚜는 다음부터 발음을 좀 연습해서 쏘는 걸로 하죠.
네. Breath, breath, fire breath.
브라스. 네, 들어왔어요?
네.
어디요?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안 들어왔어요. 좀 말을 생각하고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막 뱉지 말고요, 좀.
네.
네. 한참 생각하고 기본 2초 정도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아이디가 사이드 시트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거요?
네. 무슨 뜻이죠?
옆좌석.
옆좌석.
네. 그냥 옆에 있는 의자.
자, 파티를 좀 나와달라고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지금 친구들이 파티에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 친구들. 아, 그럼 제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제가 갈게요. 갔어요, 갔어요.
왔어요?
네.
아, 왔군요.
네, 시작하도록 하죠.
누가 방장이죠?
네. 자, 지금 뱃사공이 많다 보니까 네.
자, <clears throat>
제가 아바투르를 하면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제가 아바투르를 했을 때 정우서 씨와 제가 살짝 그 사전에 입 맞춰놓은 게 있죠. 네.
그래요?
어떤 영웅을 플레이할지.
오!
우리 준비됐니?
준비됐습니다.
지금 저희 조금 전에 경기에서 블리스타님이 이런 파티를 맺고 저희랑 이제 경기를 펼쳤는데 복수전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맞서치를 돌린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아! 네.
자, 준비됐니?
준비됐어요.
Are you ready?
Are you ready?
뭐야? 너 캐리건 한다며.
캐리건 여기 없네요. <laughs>
저는 그러면 아니요.
그러면 이 친구를 캐리건 시키죠.
캐리건을 시키고 아서스를 하세요.
네. 아, 오케이.
네, 아서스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굉장히 tanky한데 제가 더 tanky하게, 탱탱하게.
아, 오케이. 아, 투탱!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투탱. 그리고 저는 복사는 캐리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뭐라고요?
네, 캐리건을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궁극기를 가지고 있는 아서스에게는 사실 복사할 필요가 없죠.
네. 아, 무슨 소리세요?
네.
제 아서스가 지금 거의 세계 최고 탑이라고.
네. 세계 최고요?
네.
세계 최고면 어찌됐든 영어를 어느 정도 구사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누가 어디 물어봐서 세계 최고라는 얘기를 한 번이라도 듣긴 했나요?
You champion 막. 그래.
You champion?
네.
저는 보통 잘했을 때는 외국 선수들은 저한테 WP라 그러던데.
Well play.
네?
Well play.
World player.
World player요?
네.
<laughs>
You champion이 아니고.
알겠습니다. 뭐 영어가 또 그런 영어 쓰는 분만 있겠습니까?
네. 네. 영어의 장벽은 항상 있는 거거든요. 언어의 장벽은 있어요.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한국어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영어를 구사합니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은 이 조기 교육 받지 받으시고요.
네. 조기 교육 받지 마시고 고등어 교육을 받길 바랍니다.
네.
조기보단 고등어죠.
고등어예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플레이하는 아바투르는 정말 신들린 아바투르기 때문에 저 진짜 순간 빙의하거든요.
아,
자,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제가 아바투르가 돼서 혹시라도 이렇게 몸에서 식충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 <laughs> 조심하시고요.
네.
네.
뭔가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네네.
네, 식충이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네. 제가 예전에 이 별명 중에 하나가 쌀벌레. 네, 식충이. 네.
그죠, 형이.
하는 거 없이 밥만 축낸다고.
네, 또 밥도 적당히 좀. <laughs>
저는 근데 굉장히 밥을 적당히 먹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어떻게 커졌을까요?
아, 그게,
네.
적당히 <laughs> 자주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아, 근데 원래 정민이 형 골격 자체가 원래 딱 운동하는 골격이에요.
아, 맞아요.
네, 원래 어렸을 때부터 좀 이렇게 체격이 있으셨죠.
네네. 네, 그래서 운동을 많이 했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격이 커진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그만하고 이제 이 e스포츠를, 예, 들어오다 보니까 아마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살이 부르신 것 같은데.
네. 게임을 하다 보니까. <laughs> 잠깐만요. 너 욕한 거니 칭찬한 거니 뭐야 이거 대체?
<laughs> 아, 그리고요.
네.
그 1팀에 아시는 분이 많잖아요.
네네.
두 분이나 계시던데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막 정민이 형 웅진 때 되게 리즈 시절이었다고. 아, 막 그때 괜찮게 생겼었다고. <laughs>
잠깐만요. 아, 그 두 명이 저한테 거의 뭐, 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강력하게 펀치를 날렸던 그 두 명이 쌍으로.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웅진 신정민을 검색을 해봤어요.
네.
아, 근데 사진을 봤는데 좀 비슷하던데. <laughs>
정우서 씨 근데 너가 웃을 일은 아닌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정우서 리즈 시절은 정말 강력하죠. 네.
뭐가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정말 지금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해.
<laughs>
지금 너는 진짜 너무해요.
네, <laughs> 아, 지금 그 친구가 얘기 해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안 그랬다고. 이 친구는 네.
정우서 씨 리즈 시절 진짜 막 잘생겼다는 사람 정말 많았어요.
아, 그랬어요?
진짜 막 그때는 와 진짜 꽃미남이다 막 이랬는데 지금은 진짜 똥미남, 똥미남. 얼굴에 똥 발라놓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좀 자주 바르는데, 아, 이게 또 티가 나나 보네.
네. 네네.